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예산 감축 없다면 미국 디폴트, 그러니까 부도로 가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트럼프 대규모 예산 감축 없다면 공화당은 디폴트 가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예산 삭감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부채 한도 상한을 거부해서 에, 디폴트가 발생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규모 삭감을 해라, 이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트럼프 이 전 대통령이 에, 우크라이나 전쟁 나였다면 이십사 시간 안에 끝냈을 것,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에, 뭐 저도 뭐 트럼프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에, 각종 그 자기 관리를 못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 그리고 에, 북한과는 에, 계속해서 김정은이하고 정상회담을 가졌지만 결국에는 그게 그냥 하나의 쇼처럼 돌아온 게 없죠. 네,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다만 이웃나라 거지 만들기라든지 이웃나라 양털 깎기라든지 이런 짓거리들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멈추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미국이 기축통화 독점, 그리고 에, 달러 패권, 음, 또 사 차 산업 독점을 위해서 Made in America, 또 각종 보호무역, 에, 또 시장경제 파괴, 에, 자유민주주의 파괴, 이런 걸 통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있는데, 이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만 해도 이게 지금 일 년이 넘었어요. 이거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세계가 사 차 산업에 대해서 공정하게 경쟁을 해야지, 자기들의 힘을 가지고 달러를 무기화한다든지 식량이나 공급망을 무기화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경제학자들이 경제 부분만 보는 거예요. 어, 금리가 올라갔네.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어, 뭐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또 금리가 올라갔네. 뭐 이런 엉뚱한 얘기들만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 금리의 무기화를 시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달러를 만들기 위하여 이 금리를 무기화 시켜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각종 꼼수들을 두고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시켜 가지고 달러를 강달러, 킹달러, 신달러를 만들기 위해서 주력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직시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 이런 거는 저는 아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바고, 지금 바이든은 메카시 공화당 의장이죠. 네, 하원 의장. 네, 메카시 한 시간 디폴트 회동을 했는데 소득 없이 종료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바이든이 이 아주 그 양심이 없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예, 인플레이션 감축법도 마찬가지고 인플레이션을 감축시킨다라는 가스라이팅을 통해서 예, 이웃 나라들, 동맹들까지도 약탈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각종 전쟁 위기를 자꾸 만들어가면서 이 무기 판매하고 자기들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런 행위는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시진핑이도 문제지만 이 바이든도 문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대한민국 파가 돼가지고 대한민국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메카시 미국 하원 의장은 임시 부차, 부채 한도 상향을 반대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트럼프하고 같은 입장이죠, 지금. 버핏은 미국 경제 부정적 전망하고 주식 대거 팔았다라는 거예요. 미국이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고, 무역 결제는 디지털화, 탈달러, 선제 대응해야 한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흐름을 읽고, 아, 이게 탈달러가 되고 이제 무역 결제가 디지털 화폐로 지금 전환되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중국이 브릭스를 통해서 많은 나라들이 디지털 화폐를 만들고 있구나. 미국이 이 국제결제 스위프트에서 러시아를 제외시키고 이란을 제외시키면서 이제는 새로운 이 무역결제 디지털 화폐 시스템이 지금 도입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어, 금이나 또는 희토류를 기반으로 한 안전, 안전한 그 화폐, 코인 이런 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디지털 화폐가. 이 흐름을 읽지 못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매일. 술 마시면 안 돼요. 술 끊고 매일매일 공부를 해도 시간이 부족한 게 대통령인데, 네, 달러 가치 미국 금, 국채 금리는 하락하고 있어요. 지금 하락. 네, 미국의 금리나 가치가 하락하니까 계속 금리를 올리는 거예요, 미국은. 예, 그래서 계속 버티는데 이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금리 올리는 걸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단순한 친미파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친미파, 친북파, 친중파, 친일파 이 나라 팔아먹는 매국노 놈들이 나라를 다 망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파가 돼야 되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달러 가치, 국채금리, 미국 국채금리가 떨어지게 되면은 에, 그러면은 결국에는 금값이나 은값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달러가 위험자산이 돼버리는 거예요. 위험자산. 미국의 국채가 위험자산이 돼가지고 에, 많은 나라들이 이 국채를 팔아 제껴버리니까 결국에는 에, 에스브이비 은행들이 파산했죠. 네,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이 경제를 가지고 자꾸 속이는 거예요. 속임수를 쓰는데 에, 속임수가 에, 오래 못 가죠. 중국은 지급준비율 인하 오천억 위안 유동성 공급 효과를 보고 있다. 그러니까 중국은 에, 이 금 유동성을 완화시켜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빨리 시장에 돈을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일본도 마찬가지죠. 일본도 지금 에, 대규모 금융 완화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본도. 그 한국은 뭔데 지금 혼자만 거꾸로 가고 있어요. 혼자. 혼자 주권 없이 그냥 미국에 무슨 오다가 있었던 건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중국이 왜 이렇게 하는가. 또 지금 베트남 보세요. 지금 금리를 계속 내리고 있는데 기업 지원 위에 금리 인하 적극 추진하겠다 이러고 있어요. 지금 이겁니다. 바로 우리나라도 기업 지원 위해서 금리를 즉각적으로 내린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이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통화가치 안정 정책을 지금 쓰고 있고, 그러면서 신용을 충분히 확보해 경제 회복과 성장에 기여하고 경제와 신용기관의 유동성을 항시 보장하고 부동산 시장과 채권 시장의 양호한 발전을 위한 여건을 마련하고 사회주택, 근로자주택, 노후 아파트, 재건축 사업 등의 투자자나 매입자 대상으로 네, 이 대출 패키지를, 부동산 대출 패키지를 실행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을 위해 대출 상환 기자, 기간을 연장하고 예, 시중은행들의 행정처리 비용을 줄여 기업을 지원하고 금리 인하 등의 정책을 시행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베트남이 주권이 있어요. 주권. 네, 미국하고 전쟁에서 이겼고, 몽골하고 전쟁에서 이겼고, 중국하고 전쟁에서 이겼고, 프랑스하고 전쟁하고 이겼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 그나마 주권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주권적으로. 한국은 이건 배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미국 상업용 부동산 제이금융위기 뇌관될까? 결국에는 이게 다 급격한 금리 인상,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만들어낸 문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알면서도 침묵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실이 왜 이렇게 많지? 투자주의보 내려진 미국 상업용 부동산. 이 가파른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이 팬데믹 때 에, 재택근무를 했죠. 재택근무. 예, 이런 이제 문화들이 이제 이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은행 위기 백구십 개 미국 은행 파산할 수도, 이런 위험들이 이제 미국이 계속 금리 올리면은 이 은행들 파산하는 거예요. 이거 파산. 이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한국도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일본과 중국, 베트남이 왜 금리를 내리, 내리고 완화 정책을 쓰는지를 예, 그, 그거를 철저하게 공부해야 한다는 거예요. 술 마시지 말고 술 끊고. 네, 기대보다 더딘 미국 물가 하락세. 네, 그래서 물가, 예, 이 물가는 지금 하락세에 예, 와 있는데 미국이 계속 장난질을 하는 거죠. 공급망을 자기들이 조정해 가지고 이 물가를 자꾸 예, 이 제-, 제대로 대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강달러를 지금 만들려고 강달러 그리고 기축통화 패권을 쥐고 사 차 산업 패권을 주려고 Made in America 정책을 쓰고 있다. 이게 핵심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인식을 해야 합니다. 네, 전문가들 인플레 잡는 법은 금리 인상뿐이다. 네, 그러면서 경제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을 잡는 유일한 방, 방법은 큰 폭의 금리 인상뿐이라고 강조한다. 지금 이 조선일보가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금리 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까지 올렸다. 지금 이 공급망의 문제예요. 이거 지금 이 지금 금리 올리면 누가 좋을까요? 은행하고 현금 부자들만 좋은 거예요. 빈부 격차 심화되고, 그리고 그들이 번 돈은 어디로 또 이동할까요? 이게 사 차 산업 쪽으로 이동하지 않겠습니까? 서민들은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문가인지 나발이들인지 이들이 이 지금 정상적으로 수요가 많아져 가지고 공급이 부족하고, 예, 그리고, 예, 그래서 물가가 올랐다. 그러면은 그때는 금리를 올려야 되지만 공급망이 지금 에, 문제가 생겼는데 금리만 올려버리면 돈 있는 자들은 살아남고 돈 없는 자들은 다 죽어나가는 거예요. 빈부격차 심화되고 지금도 경제가 이렇게 에, 무너졌는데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얘기를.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폴트, 이 볼커, 볼커가 천구백팔십 년대 금리 이렇게 올린 거는 그 당시하고 지금 상황을 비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 차 산업, 에, 이 상황에 왔을 때, 에, 사 차 산업의 독점을 위해서, 에, 미국이 꼼수를 쓰고 있다. 우리는 일본이나 중국이나 베트남처럼 빨리 즉각 선제 대응해서 금리를 내리고 금융 완화 정책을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